안녕하세요.
교통사고 전문
보상과배상티비입니다.
이번 사고에서 눈에 띄는 점 어떤 게 있을까요?
결국은 뒷차가 다 책임져야 되는.
명백하게 무과실이 나와야 되는 사고입니다. 안녕하세요. 보상과 배상 교통사고 전문변호사 장슬기입니다. 혹시 그 추상장애라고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어, 우리가 보통 장애라고 하면은 신체를 제대로 못 쓰는 그런 운동장애, 마비장애, 그다음에 뭐 시력, 청력장애 또는 정신적으로 도움이 필요해지는 그런 인지장애, 이런 걸 흔히 생각하시는데요. 의외로 교통사고로 추상장애가 발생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추상장애는 이름에서 좀 유추가 가능하듯이 추한 상처가 외모에 남은 걸 말하는데, 어, 우리가 직업을 구할 때 이제 사장의 입장에서 어, 저 사람의 흉터 때문에 다른 사람이 볼 때 좀 불편함을 느낄 수도 있으니까 직원으로 쓰지 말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의 상처라면은 사실 노동능력을 상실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추상의 정도가 일자리를 구하는데 제한이 될 정도라면은 이건 장애로 인정해야 한다고 보고 추상장애를 인정하고 있는데, 추상장애에 대해서는 맥브라이드 평가표에 정해놓은 게 없어요. 그래서 좀 문제가 되는 건데, 보통 그 우리가 교통사고가 나면은 장애율 평가를 받을 때는요, 맥브라이드 평가라고 해서 노동능력 상실 정도를 이렇게 숫자로 수치화해 놓은 그 기준에 따라서 의사들이 노동능력 상실률을 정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 추상장애의 경우에는 맥브라이드에서 정해놓질 않았어요. 그래서 추상장애를 인정받기가 사실 굉장히 까다롭고, 또 성형외과 의사는 어 이거 추상장애에 해당한다 이렇게 소견을 했다고 하더라도 판사님이 추상장애를 인정하지 않기도 하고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상황이니까 보험사에서도 추상장애 인정을 굉장히 보수적으로 한단 말이죠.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우리 의뢰인분은 횡단보도를 건너다가 신호위반을 하면서 좌회전을 하는 차에 딱 치이면서 다리 부분에 다발성 골절이 되고 막 그 질이 껴지면서 찢어지고 피부 손상이 진짜 심각하게 생긴 거죠. 그래서 그 부분에 이제 피부 이식을 하기 위해서 의뢰인분 복부에서 피부를 떼서 다리 부분에 다시 붙이는 이런 이식술도 받았고요. 흉터 제거하려고 레이저 치료도 받고 했는데, 그런 피부 이식술을 했다고 하더라도 당연히 그 상처가 이제 오른쪽 다리에 심각하게 남아 있을 거잖아요. 근데 보험사는 얼굴 아니고 다리 부분이기 때문에 추상장애 인정할 수 없다 이런 주장을 했는데, 저희는 자문병원의 후유장애 진단을 받고 현재 다리 사진 등을 막 추가 자료로 제출하면서 사고 당시에 이분이 사십 대 중반 나이의 여성분인데 이 정도의 다리 상처면 앞으로 취업할 때 제한이 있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걸 인정받아서 추상장애로 인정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오른쪽 다리 뭐 슬관절 강직으로 인한 운동장애, 어깨 부분 운동장애 이렇게 총 다 더했더니 삼십칠 점 오 퍼센트의 장애율을 인정받으면서 보험사로부터 이억 이천삼백만 원의 손해배상을 받게 해드렸습니다. 어, 교통사고를 좀 잘 다루지 않는 사무실에서는 추상장애는 맥브라이드 평가표에서 장애로 인정을 안 하고 판례에서도 인정을 잘 안 하는 추세니까 주장을 아예 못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꼭 얼굴이 아니더라고 하더라도 팔, 다리, 노출면에 심각할 정도의 상처가 남아 있는데 보험사에서는 추상장애는 얼굴 아니면 인정 못한다 이런 주장을 한다면요, 꼭 주변에 교통사고에 대해서 잘 아는 사무실에 질의하셔가지고 추상장애를 인정받을 수 있는지 없는지를 한번 알아보셔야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또 새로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